여기는 근대화 길입니다. 옛날 조계지 있던데 근대화 시대 때 그때 건물들이 그래도 많이 남아있죠. 그 차이나타운에서는 약간 벗어났는데 여기가 훨씬 낫습니다. 예, 제 개인적인 얘기예요. 요즘 많이 비었네요. 지금 세월이 그래서. 여기는 이제 중국식 정원인데 이거 뭐 건재하네. 보자. 아담한 정원입니다. 예. 대나무도 있고. 뭐 물은 없는데 사람이 뭐 찾질 않으니 물도 다 빼놓은 것 같네요. 개항장 문화마당. 아, 깜짝이야. 저쪽 차이나타운, 예, 그 다른 편에 입구입니다. 그러니까 차이나타운이 끝났다 라고 이제 보면 되는 거겠죠. 자, 이런 건물이 얼마나 좋습니까, 이거. 응? 아, 운치 있고. 이 옛날 건물인데 관광객들이 많이 와서 뷰티 상품 판매장으로 해놨네. 예, 지금은 비었고요. 예, 여기가 끄트머리, 예, 중화요리집.
아, 건물 멋있다 이거. 이거 잘 살리면 이거 작품 하나 나오겠는데.